폴리냐노 아마레의 또 다른 보물은 도시 중간에 위치한 작고 예쁜 해변이다. 바다를 담아내기 위해 마치 일부러 길을 낸 것처럼 절벽과 절벽 사이에 위치한 해변의 겉모습은 작고 앙증맞다. 해변은 모래가 아닌 자갈로 되어 있는데 파도와 자갈이 부딪히는 소리가 여유롭고 한가롭다. 여름에는 선탠과 수영, 다이빙을 즐길 수 있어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라고 한다. 말 그대로 에메랄드빛, 수심이 무려 20m가 넘지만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일 만큼 맑고 아름다운 바다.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된다는 말이 이 지중해를 보니 절로 떠오른다.